보름이 아빠만 쫓아댕겨? <laughs> 보름이 안녕. 어찌 아빠를 저렇게 좋아하지? 보름아. <laughs> 아이 이쁘다. 아이 이뻐. 응? 보름이 엄청 예쁘네. 응? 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잘 핥아? 해봐, 여자식이 해봐. 보름아.
내 다리를 꼭 물고. 네가 안 내겨도 될 수 있겠냐 말이다.
니는 안 내게 학교 탈락이다, 탈락.
니는 탈락이야. 탈락이야, 탈락.
보름이, 와, 보름이 엄청 크다. 어머, 얘 왜 이렇게 진흙이야? 아, 야, 안 돼.
누나, 누나,
<laughs> 나만 하네. 야. 아, 에이, 아.
어떻게 지나가는데 그럼?
저 돌아서 가야 된다. 야, 코트 그냥 놔두지, 차에. 이 봐라, 발 봐라. 이 다 보름이가 밟고 지나갔다. 야, 저 점프하는 거 봐라. 여기는 그냥 신발을 버린다고 봐야 된다. <laughs>
가민아 일어나. 차라리 일어나라. 내가 닦을게.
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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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야.
야, 올라타면 안 돼.
야, 진짜 크다, 진짜 커. 다시 봐도 진짜 커. 야, 아이고, 됐다. 아이고, 됐다. 아이고, 좋았어. 아이고, 좋았어. 응. 아야, 아야, 아야. 아프다, 아프다, 야, 야. 가자, 우리는 그냥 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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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이고, 좋았어. 아이고, 좋았어. 보름아! 아, 진짜 더 컸네. 아이리 많이 크다, 아이리 많이 커. 아, 결국 잡혔어.
우리 누나 왔다. 만만한 누나 왔다.
아, 진짜 많이 컸다.
그랬죠. 점심 다 먹지?
진짜 크다, 진짜 커.
밥 먹자.
방금 졌다.
하나빨이 하나 하나 다 들어가는데 뭐.
진짜 빨리 먹네, 남들.
어. 몽탕 꼭 하나빨 다 들어가는.
왜 쳐다봐? 왕보름, 남보름, 남보름.
남보름 뭐하고 있는 거야?